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거룩한 주일을 오늘 맞게 되었는데 또 세 번째로 다시 온라인 예배를 전면적으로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어려움이 있지만 생각을 조금 바꾸어 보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이 어려운 시간에도 예배를 이렇게 연결해서 드릴 수 있다는 것도 하나님의 축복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성령께서는 어디서든지 함께 하시고 역사하심을 우리는 믿고 공간에 한 공간에 함께 모일 수 없지만 이 시간 예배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한 은혜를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내일로 생명의 삶 출애굽기 본문 사십 장이 모두 마쳐지게 됩니다. 긴 여정이었는데 모세가 어떤 인물인지를 우리가 잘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모세의 이미지는 좀 강한 사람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신의 동족을 압제한다는 이유만으로 애굽 감독관을 때려 눕히고 땅에 묻었던 사람, 고집스러운 애굽 바로를 이겨내고 결국은 출애굽에 성공한 끈기 있는 사람, 지팡이를 들어 홍해의 길을 내는데 쓰임받은 기적의 사람, 시내산에서 두 번이나 돌비를 가지고 내려온 체력이 강한 사람, 금송아지를 섬기던 백성들을 향해 돌비를 던지며 하나님의 진노를 대변했던 모습, 그는 강인한 지도자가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민수기 십이 장은 모세의 또 다른 면을 보여줍니다. 삼 절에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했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온유했다 하는 말씀입니다. 신학자 매튜 헨리는 이 온유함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과 그분이 내리는 징계에 복종하며 하나님의 길을 따르며 그분의 계획에 동의하며 이웃을 관대하게 대하는 사람이다, 그렇게 정의를 내렸습니다. 온유하다 그래서 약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해서는 뜨거운 중심이 살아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한 부분 이웃을 향해서 관대하고 용서하며 모욕과 무례함을 끈기 있게 이겨내는 모습을 이어가는 사람, 그가 온유한 자입니다. 온유하다라는 이 표현을 설명할 때 빠짐없이 인용되는 말씀이 시편 삼십칠 편입니다. 악인은 꾸고 갚지 않아 아니하나 의인은 은혜를 베풀고 주는도다. 주의 복을 받은 자들은 땅을 차지하고 주의 저주를 받은 자들은 끊어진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꾸고 갚지 않은 사람이 땅을 차지할 것 같은데 베풀고 주는 사람이 땅을 차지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에게 복을 주시기 때문이라는 말씀입니다. 아마도 시편 삼십칠 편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이 산상수훈 가운데 네 번째 복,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라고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모세의 온유함은 어떤 사건을 통해서 분명하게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모세가 가까운 가족으로부터 비방을 들었을 때 그 실체가 드러나게 되었는데, 비방을 들었을 때 모세는 어떤 상황에 놓여 있었는가? 그 앞장 십 장과 십일 장을 보면 모세가 굉장히 큰 어려움이 있었다 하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시내산을 출발한 지 삼 일 만에 불평이 또 일어나서 하나님께서 그 소리를 들으시고 진 끝에 불을 놓으셨습니다. 진노의 불이 떨어졌어요. 화재 진압을 해야 되는 어려운 상황을 모두가 겪으면서 놀랐겠죠. 그러나 연이어 음식에 대한 불만이 또 쏟아졌습니다. 애굽에서 먹었던 음식이 생각난다는 것입니다. 늘 똑같은 만나를 먹을 수 없다. 새로운 음식, 새로운 식단을 내놓으라고 모세에게 찾아와서 불평을 늘어놓았습니다. 이러한 수준 낮은 불평과 원망을 보면서 지도자 모세도 낙심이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주께서 내게 이같이 행하실진대 구하옵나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즉시 나를 죽여 내가 고난당함을 보지 않게 하옵소서. 민수기 십일 장 십오 절에 그렇게 기도한 내용이 나옵니다. 이 절규에 가까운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은 지도자 칠십 명을 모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한 달 동안 그들이 실컷 고기를 먹을 수 있도록 하시겠다 약속하시고 메추라기를 바람과 함께 날아오게 하시고 쌓이게 하셨습니다. 어느 정도로 쌓였는가 하면 진박 하루길 정도 지역에 두 규빗 되는 높이로 메추라기가 쌓이면서 적게 거둔 사람이 열 호멜을 거두었다. 그런데 이것은 축복이 아니라 저주였습니다. 배불리 먹으면서 사람들이 죽어갔어요. 그래서 그곳 이름을 기브롯 핫다아와, 탐욕의 무덤이다, 그렇게 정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아픔을 겪고 하세롯으로 다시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모세는 불평에 지쳐 있었고 하세롯에서 새로운 용기를 내어서 뭔가를 해보려고 노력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곳에서는 형제들이 비난하는 일이 있게 되었습니다. 혈육이 비난을 한 거예요. 비난의 이유는 구스 여인을 취한 것이 문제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성경에서 구스라는 그 단어는 아프리카 에디오피아 사람을 의미하는 말로 쓰입니다. 그러나 이 구스라는 이 단어는 형용사로는 아름답다, 아름다운 그런 의미가 되기도 합니다. 여러 학자들이 갑자기 피부색이 검은 흑인을 데리고 와서 살아서 비난을 했다, 거기에 초점을 모으기보다는 정황상 오래전에 미디안 사람 십보라와 결혼한 문제를 들고 나왔다, 그렇게 보는 신학자들이 적지 않습니다. 왜 그렇게 보는가 하면 십보라가 애굽으로 모세와 함께 내려가다가 할례 문제로 인해서 하나님이 진노하시는 경험을 하면서 돌을 던지죠. 그리고 그 무서운 할례 의식을 아들들에게 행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십보라는 아이들과 함께 미디안으로 되돌아갔다는 기록이 출애굽기 사 장에 나와요. 그런데 그 십보라가 언제 다시 돌아오느냐 하면 장인 이드로가 사위를 찾아오는 그때, 그때 십보라가 아이들을 데리고 다시 오게 되죠. 다시 나타난 이 십보라를 보면서 미리암과 아론은 모두가 순혈주의를 지키고 있는데 미디안 사람과 결혼한 문제, 뭐 이스라엘 사람들보다는 좀 거무스름한 그런 피부를 가진 사람일 수 있습니다. 그들이 비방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저들의 비난의 이면에는 속셈이 있었죠. 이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아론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고 미리암도 선지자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모세의 독보적인 권위와 지위를 저들은 한마음으로 탐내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국무총리까지 하면 대단한 거 아닙니까? 높은 자리까지 올라갔죠. 그런데 그들은 국무총리에 만족하지 않죠. 대통령을 해야 되겠다. 아론과 미리암이 가장 높은 자리에 올라서야 되겠다. 이제 그 생각을 했다는 말씀입니다. 혈육을 이렇게 보면 사실 동생을 존경하는 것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에서가 야곱을 존중할 수 있겠습니까? 다윗이 왕이 되는 과정에서 형들은 업신여기죠. 협력자가 되지 않았습니다.
모세의 형과 누나 또한 모세 결혼에 중대한 하자가 있다, 그렇게 비방을 했습니다. 이 사실에 대해서 모세의 반응이 삼 절입니다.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온유하다, 아나부라는 이 단어, 곤고하다, 가난하다, 가련하다 그런 의미인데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을 그래서 신뢰하고 의지할 수밖에 없는 처지에 놓인 사람들을 아나부라고 말합니다. 이 말의 복수형이 아나빔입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주로 복수형이 다 사용되고 단수는 십이 장 삼 절 여기서만 유일하게 쓰였습니다. 그래서 이 단어의 기본적 의미 비참하다, 비참하다, 그것으로 이해를 해야 되겠습니다. 공주의 아들에서 왕이 될 만한 자리에서 미디안 광야의 목동으로 전락했던 모세. 출애굽에는 성공했지만 도무지 그 누구도 존중하지 않는, 감사의 대상이 되지 않고 불평의 대상이 되고만 자신의 모습, 그는 비참했어요. 가족에까지 견제를 했고 아무도 그를 위로해 주지 못했습니다. 모세가 이렇게 비방을 당하면서 대응을 하지 않았던 이유는 하나님의 형편을 아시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비방에 대응할 만한 힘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이제는 반대에 많이 익숙해졌고 직접 비난한 상대를 제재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시겠지, 이런 믿음을 갖게 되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생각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이 절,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였느냐? 미리암과 아론이 그렇게 말했을 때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하나님 다 듣고 계셨어요. 그래서 개입하신 말씀이 사 절부터 나오죠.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 미리암 세 사람 회막으로 나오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모세 앞에서 미리암과 아론을 책망하셨습니다. 선지자에게 환상과 꿈을 통해 말씀해 주긴 하지만 모세와는 보다 분명하게 얼굴을 대면해서 직접적으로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모세는 하나님의 얼굴을 경험한 사람이에요. 하나님 모세를 너무 귀중하게 여기세요. 리더로 세워주셨어요. 그런데 형제들이 모세를 비방했으니 이것은 모세를 향한 비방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을 향한 도전이다. 하나님은 그런 불쾌감을 충분히 전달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함께했던 구름이 물러가자 미리암의 얼굴에 나병이 돈 것이 나타났습니다. 피부가 눈처럼 하얗게 되었습니다. 모세가 대응을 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하나님이 벌을 주셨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모세의 권위가 세워지고 하나님이 그를 분명히 신임하신다는 사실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우리 이 장면을 보면서 하나님이 부당한 어떤 비방에 대해서 이렇게 빨리 개입하시는 것이 참 이례적인 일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하고 우리가 힘들 때 하나님은 멀리 계시고 빨리 개입하지 않는데 왜 모세는 이렇게 빨리 개입하시는가, 그런 의아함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모세가 대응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맡긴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개입하셨고 미리암과 아론을 책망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욥기서를 읽어보면 자식과 재산과 건강을 잃은 욥을 위로하러 왔던 친구들이 하나하나 일주일 만에 입을 열기 시작하고 이렇게 얘기하죠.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 있는가? 이런 말을 시작해서 사 장, 오 장에서 엘리바스가 이제 시비를 걸죠. 그러면 육 장에서 욥이 대응을 합니다. 빌닷이 나타나고 소발이 나타나 또 얘기합니다. 그렇게 몇 번씩 반복해서 얘기하는 그 내용이 욥기서 사 장부터 삼십칠 장까지 나타나요. 욥기서가 사십이 장까지 있는데 전체의 팔십 퍼센트가 비난하면 대응하고 비난하면 대응하고 비난하면 대응하는 장면으로 이어져요. 삼십팔 장에 하나님이 나타나시죠. 그리고 욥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은 친구들한테 한 얘기가 아니에요. 욥에게 한 말이에요. 욥은 피해자예요. 욥은 위로가 필요해요. 욥은 거센 말들을 이겨내느라고 긴 시간을 보냈는데 하나님이 위로자가 되긴커녕 욥을 책망하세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욥은 죄 때문에 고난을 당한 게 아니에요. 그것은 욥이 모르는 천상에서의 하나님과 사탄의 대화 속에 그가 편안하니까 하나님 잘 믿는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렇지 않다 하고 사단에게 기회를 주심으로 그가 맞은 거예요. 그래서 그는 많은 것을 잃었고 고통했어요. 하나님이 나타나자마자 너 너무 고생했다라고 위로해 주셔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욥의 잘못이 뭐죠? 일일이 대응한 거예요. 일일이 말한 거예요. 하나하나 다 대응하니까 하나님의 개입이 늦어진 거예요. 하나님이 개입하실 시기를 그가 늦춘 거예요. 이 부분에서 우리도 많이 실수합니다. 우리 가까이 있는 사람들, 우리를 섭섭하게 하는 경우가 많죠. 여러분, 프랑스 대통령이 우리를 서운하게 하는 게 아닙니다. 십 년 전에 이민간 친구가 나를 힘들게 하는 게 아닙니다. 때로는 가족이, 때로는 가까이 있는 사람들의 말과 행동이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 합니다. 그런 상황을 만날 때 이 삼 절 말씀을 기억해야죠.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대응하지 않았다. 대응할 마음을 내려놓았다 하는 겁니다. 심리학자 조지 사이먼이 우리의 인격이 드러나는 세 가지 시험이 있다고 말했는데, 첫째로 역경입니다. 코로나 이 어려운 상황이 있을 때 우리의 인격이 드러나죠. 더 짜증이 늘고 더 힘겨워하고 신앙마저 무너지고, 이 고난과 어려움이 사실은 어떤 파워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존재인가를 드러내죠. 두 번째는 유혹입니다. 죄에 빠지면 길을 잃게 되죠. 세 번째는 의외로 권력이라고 했습니다. 권력을 잡으면 일그러지는 거예요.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많이 보지 않습니까? 아브라함 링컨이 이런 말을 했어요. 사람들은 역경을 견뎌내지만 그의 인격을 시험해 보려면 권력을 줘보십시오. 권력을 주면 그가 누구인지를 드러낼 수 있다 하는 겁니다. 모세는 사, 사법, 입법, 행정 세 가지 모든 분야의 권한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가 말하면 법이 됩니다. 그는 법을, 법을 실행합니다. 그는 모든 것들을 판단합니다. 모세가 법이었어요. 그는 왕과 왕 이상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신속한 출애굽이 가능했고 빠른 조직이 가능했고 성막을 만드는 것도 가능했어요. 그는 모든 부분에서 말한 대로 되는 거예요. 열 가지 재앙도 말한 대로 되죠. 바다에 길을 내는 것도 그가 지팡이를 내밀면 길이 생깁니다. 그가 말한 대로 매일 만나가 내려왔고 만나를 거둬 먹었어요. 사람들에게는 신과 같은 존재예요. 그도 권력을 가졌기 때문에 이즈음 되면 형과 누나를 강하게 제재할 수 있었습니다.
북한의 어린 통치자가 권력을 집중하기 위해서 앞으로 자신의 권력을 흔들 수 있는 요소들을 하나하나 제거할 때 말레이시아 한 공항에서 형을 독살하죠. 고모부를 법적 절차도 거치지 않고 사형을 시키죠. 온 세계가 경악했습니다. 미국의 직전 대통령도 마음에 들지 않으면 장관도 보좌관도 오랫동안 같이 일한 사람도 트위터 한 방으로 날려버리죠. 정권을 갖고 있던 모세가 그런 식으로 대응할 위험이 충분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그의 온유함 때문이다. 성경은 그렇게 평가합니다. 십일 절에 아론이 이에 모세에게 이르되 슬프도다 내 주여, 우리가 어리석은 일을 하여 죄를 지었으나 청하건대 그 벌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소서. 그렇게 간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아론은 두 번째 벌써 잘못, 큰 잘못을 저질렀죠. 조금 전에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 금송아지 제작에 관여했던 것이 아론이었습니다. 이번에는 비방의 대열에 동참했습니다. 비방의 대열에 동참한 그 이름의 순서가 미리암과 아론입니다. 그래서 미리암이 주도했고 아론이 따라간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그러나 아론도 잘못했는데 왜 미리암만 문둥병으로 치셨느냐, 그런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 성막이 완성되었고 제사장, 대제사장 옷을 입고 지성소에 들어가야 하는 아론이 문둥병자가 되면 예배가 무너지는 거예요. 아론이 좋아서가 아니라 공동체를 위해서 본보기로 미리암만이 문둥병을 앓게 되었습니다. 질서를 잡아주시는 말씀을 듣고 제 정신을 차리고 동생을 향해 주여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미리암의 몸이 썩어 죽지 않도록 해달라고 모세에게 기도 부탁을 한 것이죠. 자, 이 상황에서 보통 사람 같으면 기도하는 것을 주저하고 조금 더 누님이 정신을 차려야 된다. 곧바로 기도할 수는 없다. 그냥 이렇게 지나가면 안 된다. 이제 그렇게 나올 만한데 그렇게 하지 않죠. 십삼 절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그를 고쳐 주옵소서. 이 부르짖다, 차아크라는 이 단어가 창세기 사십일 장에 온 땅이, 애굽 온 땅이 굶주림에 백성이 바로에게 부르짖었다. 칠 년 풍년이 끝나고 흉년이 들었을 때 그 첫 해에 백성들이 이제 거둘 것이 없으니까 왕에게 와서 부르짖었어요. 곡식이 떨어졌다.
신명기에 가면은 여자가 위태로운 상황에 처했을 때 소리 지르지 않으면 그럼 그 여자의 책임이 있다. 이제 그런 말씀을 할 때 소리 지르는 그것을 차크라는 단어를 사용했어요. 모세가 아주 긴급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높은 톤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는 기도하기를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누님이 빨리 병에서 고침받고 돌아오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원했습니다. 사실 누님 그 미리암은 갈대 상자를 따라가면서 그 공주가 그 상자를 안게 될 때 재빨리 뛰어들어가서 유모를 구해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모세를 살렸던 생명의 은인이죠. 홍해를 건넌 후 모세의 노래가 끝나고 미리암이 소고를 잡고 여인들과 함께 화답하며 찬송했는데 이렇게 찬송했어요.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그 노래하는 미리암을 성경은 선지자 미리암이다 이렇게 기록했어요. 모세의 온유함은 하나님의 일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면서 그의 인격이 하나님을 닮아가는 성숙의 변화를 보였다. 그것을 성경은 증거합니다. 하나님이 평가하시기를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충성하다가 인격이 좋아지고 온유한 사람이 되었다. 그런 말씀이죠. 이 모세의 온유함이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온유함을 나름대로 그림자와 같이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에 가면 예수께서 권능을 가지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 가버나움, 벳새다, 고라신 이런 지역이 기적만 좋고 예수님을 도통 따르지를 않았어요. 예수님이 탄식하시죠. 소돔과 고모라보다 더하다. 예수님이 아주 마음 아파하셨어요. 그런데 그 말씀 뒷부분에 오면 예수님 이런 말씀하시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사실 이 사역을 하면 열매가 있어야 되는데 사역을 아무리 해도 열매가 없으면 이제 화가 나기 시작하죠. 이게 무슨 원인이 뭐냐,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심방을 그렇게 많이 갔으면 한번 와줄 만도 한데 끝까지 안 온단 말입니다. 전도를 하려고 애쓰는데 움직이질 않아요. 그러면 이제 사람이 화가 나는 거예요. 예수님도 그 상황이었어요. 그렇게 기적을 많이 행하고 갈릴리 주변 도시에서 많은 일들을 행하고 말씀을 전하셨어요. 그런데 시민들이 바뀌질 않아요. 병 고치는 것만 좋아해요. 음, 예수님이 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주님이 그 격한 마음을 누르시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신 주님의 그 마음 자체는 온유하고 겸손하셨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짐을 져주시려고 했던 것이죠. 산상수훈 가르침에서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가르치셨을 뿐만 아니라 십자가에 못 박힌 상태에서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모세가 위대하다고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모세가 그 온유함을 갖게 된 뿌리가 하나님께 있다. 예수 그리스도께 진정한 온유함이 있고 우리는 그 온유함을 닮아야 한다. 그런 말씀이에요. 따라서 우리가 기도해 줄 만한 사람들이 누구인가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한테 잘해주고 내게 유익을 주고 내게 도움을 주는 사람들을 위해서는 기도하고 나를 섭섭하게 한 사람들에게는 저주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서는 예수님을 닮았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모세처럼 온유함으로 기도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즉각 미리암을 풀어줘야 되겠다 생각하지 않으시고 모세의 기도를 받으신 하나님께서 매우 부끄러운 일을 행했다. 아비가 자식에게 침을 뱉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이 일은 자식에게 수치스럽고 부끄러운 일이 발생한 것을 부모가 책망한 것을 의미하는 말이죠. 그런 일이 있어도 일정 기간 동안은 반성의 시간을 가져야 되는데 오늘 미리암은 칠 일을 격리해야 한다. 이것이 하나님의 판결이었습니다. 레위기에서 문둥병 진단을 보면 진단하는데 칠 일, 그리고 칠 일 후에 회복의 시간을 갖고 돌아오도록 했는데 미리암에게는 칠 일의 시간을 요구하셨습니다. 병든 미리암, 자숙이 필요했던 미리암이 공동체로 돌아오는데 칠 일이 걸렸고 하세롯에서 그 한 사람을 기다리기 위해서 이백만 명이 대기 상태에 놓여 있게 되었습니다. 이 공동체의 모습을 보면서 이스라엘 공동체는 용서하고 용서받으며 함께 가는 공동체로구나, 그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성경에 기록이 없잖아요. 미리암이 돌아왔을 때 또다시 추궁하고 또다시 벌을 주고 또다시 토론하고 그렇지 않죠. 그곳에서 공간을 옮기는 거예요. 하세롯을 떠나 바란 광야로 이동했다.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사십 년이나 되는 긴 시간을 완주할 수 있었던 것은 믿음에 근거한 온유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온유함이 이 코로나의 긴 터널을 통과하고 있는 우리에게도 꼭 필요한 하나의 인격적 요소일 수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모세의 온유함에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비난에 맞대응하지 말고 하나님께 더 많이 맡기는 모습. 하나님이 판단하십시오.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됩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말수를 줄이고 하나님께 더 많이 맡겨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 사랑의 마음으로 회복을 위해 부르짖을 때 나를 아프게 한 사람, 나를 비난하고 비판한 사람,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다면 그건 진정 회복이 일어난 모습이에요. 그런 기도의 자세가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마지막 한 가지, 기다려줘야죠. 칠 일을 기다린 것처럼 기다려야 돼요. 쉽게 생각하면 뭐 코로나 시대에 한 번도 안 나오신 분들, 여러분들 다 두고 나오신 분들만 우리는 대상으로 교회를 또 앞으로 나가면 됩니다. 안 나오시면 여러분만 불쌍한 거예요. 이렇게 하면서 이제 외면하고 연락도 끊고 뭐 교회가 그런 태도로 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런 태도는 좋지 않아요. 기다려야 돼요. 열 번 심방을 갔는데 도통 움직이지 않는다. 열한 번 가야죠. 결국 그들이 와서 함께 노래했던 그곳에서 노래하고 봉사했던 그곳에서 봉사하고 함께 움직이는 공동체를 이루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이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인내와 모세의 온유함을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많은 것을 알고 일일이 대응하느라 마음이 몸이 지쳐있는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잘 모르는 이들에게는 친절했으나 가족에 대해서는 냉랭했고 가까운 이들에게 무례하고 예민했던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모세와 같이 온유한 마음을 주시고 주를 신뢰하고 주께 기도하게 하시고 더불어 함께 걸어가는 아름다운 교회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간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